소나무 그 접목 방법에 대해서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음, 접수는 이월 초순경에 채취를 해가지고 그 비닐로 여러 겹 싸가지고 그 냉장고에 보관을 합니다. 냉장실에 보관해야 됩니다. 접수는 랩으로 한 두 바퀴 정도 이렇게 감싼 다음에 에, 가는 철사로 어, 이렇게 감아 가지고 또 고정을 시킴, 시킵니다. 관건은 그 접수가 완전히 밀폐가 돼 가지고 어, 습이 에, 마르지 않게 해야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접도를 이용해 가지고 어, 대목을 사선으로 이렇게 잽니다. 그런 다음 그 접수를 도끼날과 같이 V자로 깎아 가지고 아까 그 사선으로 대목 사선으로 짠 부분에 끼웁니다. 그런 다음에 그 끼운 부분을 광분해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주, 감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요. 어, 이렇게 하면은 그 별도로 그 어, 활대를 꽂고 어, 비닐막을 치고 하는 그 번잡한 과정 없이 어, 이 상태로 두면은 나중에 이 접수가 자라면서 이 비닐을 뚫고 나옵니다. 그래서 접목이 에, 됩니다. 대량으로 접목을 할 때는 이렇게 랩을 씌우지 않고 그냥 아무것도 안 씌운 상태에서 접목을 해가지고 어, 이만 주, 삼만 주 할 때는 이렇게 못합니다. 에, 그 활대 꽂고 어, 비닐막을 그 쳐가지고 습도 유지를 해줘 갖고 접목을 하는 것입니다. 접목 후 성폐 여부는 약 오십오 일에서 육십 일 후에 알 수 있습니다.